감추다라는 의미의 스바냐 선지자는 예루살렘 성에 살았던 명문가 출신입니다. 바로 히스기야의 현손입니다. 히스기야의 후손이라고 밝힌 것은 아마도 왕가의 후손이라는 것을 드러내려 하기보다는 내용의 대부분이 남유다 심판에 관한 것으로 보아 자신과 동일하게 히스기야의 후손인 요시야 왕을 각성시켜서 그로 하여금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이어받도록 해야 할 자신의 사명을 드러낸 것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스바냐는 남유다의 요시야 왕 때 활동한 선지자로 요시야 왕의 부흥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2장 13절에서 니느웨의 멸망을 미래일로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BC 한 640년에서 612년 사이 요시야 7위 전반기에 외쳐진 메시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가 행한 모든 개혁은 스바냐 선지자의 영향에서 이루어졌을 것이라 짐작됩니다. 자, 그럼 요시야 왕은 누구일까요? 여호와께서 치료하신다는 뜻을 가진 요시야 왕은 31년 동안 왕위에 있었으며 선한 왕 중 한 명으로 다윗 이래 가장 경건한 왕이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그는 우연히 성전에서 모세 율법책을 발견하고 유다 온 땅에 율법이 읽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증조부 히스기야 때보다 더 큰 유월절 축제 행사를 주관합니다. 그의 신앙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고 그 조상 다윗의 길로 행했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으로도 유명한 왕인데요. 바알의 모든 산당을 부수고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이방 제사장들의 뼈를 이 섬기던 제단에서 불살라 버립니다. 이때 스바냐는 자꾸만 멸망을 향해 다가가는 남유다에 대한 경고를 전합니다. 이들에게 심판이 선포되었던 이유는 1차적으로 예루살렘이 순수한 여호와 신앙이 아니라 종교 행위만을 계속 추구했기 때문이며 동시에 사회 정의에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스바냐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스바냐서는 구조와 내용에 따라 둘 또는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이 두 부분으로 나뉘는 것은 이 표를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1장부터 3장 8절까지 주의 날에 있을 심판, 그리고 3장 9절부터 20절까지 주의 날에 임할 구원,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세 부분으로 나누는 구조는 1장부터 2장 3절까지 유다의 심판, 그리고 2장 4절부터 15절까지는 열방에 대한 심판, 그리고 3장은 여호와의 날, 이렇게 세 부분으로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스바냐서는 전반적으로 다가올 여호와의 날, 곧 심판을 경고하는 무섭고 우울한 책입니다. 백성들의 죄 때문에 남유다의 임박한 심판을 멸할 길이 없다고 예언합니다. 스바냐는 여호와의 절대 주권 사상, 남은 자 사상 등을 말하는 것으로 볼 때 자신보다 약 40년 전에 외쳤던 이사야 선지자에게서 많은 교훈을 얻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스바냐는 신앙의 회복을 위해 개인적인 회개와 각성을 촉구하라 외칩니다. 이런 모습을 이유로 훗날 학자들은 청교도주의자라는 별칭을 붙이기도 합니다.